안녕하세요, 새우깡 여러분, 롯끼룩입니다. 오늘도 1회부터 레이예스가 1타점 적시타를 때리면서 인마들 내가 알던 롯데가 맞나 싶었고, 3회에도 고승민의 고급 야구로 한 점, 레이예스가 2타점 적시타를 때리면서 오늘도 넉점을 리드하는 롯데였다. 도대체 그날 위에서 무슨 말이 나왔길래 요즘 경기 초반부터 점수를 내기 시작한 것이냐? 어제 현수가 눈부신 활약으로 데뷔 첫 승을 했는데 현수 이전에 주목받던 좌완 투수는 김진욱이었다. 그리고 팀도 연승에 시동을 걸었기 때문에 부담이 컸을 텐데 3회까지 실점 없이 막았고, 특히 2회 말에는 KKK로 이닝을 삭제시키면서 롯붕이들 행복회로 돌아가기 시작했다. 하지만 4회 갑자기 제구가 흔들리면서 주자 2명을 쌓았고 타석에 롯데 담당 일진 양석환이 들어오는 순간 큰 거 하나 맞겠구나 싶었는데 역시나 3런을 맞았다. 홈런 하나로 분위기를 가져오는 두산의 타선이 부러웠는데 갑자기 어디서 비행기 착륙하는 소리가 들렸고 그 안에서 전트란이 내렸다. 전트란의 입국 소식에 모두가 기뻐하던 순간 박승욱이 실책하면서 갑분싸 만들었다. 공이 뜨거웠던 것이냐? 이 실책 하나가 진욱이를 금쪽이로 만들까 걱정했는데 다행히 전민재를 삼진으로 잡았다. 하지만 정수빈이 번트의 정석을 보여줬고 허경민의 타구를 좌익수 노망주 전준우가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하길래 넘어가나 했는데 잘 잡았다. 하지만 진욱이는 제로드를 넘지 못했다. 승리 투수 요건까지 아웃카운트 하나 남았기 때문에 안 바꿀 줄 알았는데 웬일로 노빠꾸 모드로 나오는 롯데 벤치였다. 내려가는 진욱이 표정을 보는데 너무 속상했다. 하지만 진우가 도망친 곳에 낙원은 없다. 만루 괴물 양의지라는 지옥이 기다리고 있다. 다음 투수로 양의지 킬러 한현희가 올라왔는데 헛스윙 삼진으로 위기를 넘기나 했는데 손성빈이 공을 빠뜨리면서 실점하고 말았다. 진짜 간만에 납득이 가는 투구였는데 실책 때문에 묻히나 했지만 양석환을 3루수 땅볼로 처리하면서 해프닝으로 끝났다. 결국 실책 한 벌금만 지불하는 걸로 잘 마무리하였다. 근데 욕은 하지 말자. 왜냐면 50억, 80억의 공백에서 나온 실책이다. 6회 초 박승욱이 공에 맞고 통증을 호소했지만 다행히 1루까지 걸어나갔다. 공 던지다 보면 우리가 맞을 수도 있고 우리가 맞힐 수도 있기 때문에 이해는 한다지만 만약 부상이었으면 두산에서 유격수 한 명 빌려줬어야 했다. 2점 차이라서 추가 점수가 더 필요했는데 손성빈의 잘 맞은 타구가 빠지나 했는데 이루수 강승호의 미친 수비가 나왔다. 이른 이닝에 불펜을 투입했기 때문에 남은 이닝 어찌 막을지 궁금했는데 한현희가 6회 말 투아웃까지 다음 투수 구승민이 올라와 1.1이닝 무실점으로 막아줬다. 역시 아버지의 힘은 대단했다. 8회 초 선두 타자 레이예스가 배민 콜을 넣었고 라이더 1호 황성빈이 출동하였다. 야간이라 추가 할증이 붙어 신난 라이더 1호는 1루 배달에 성공하면서 16 시즌 손아섭의 기록을 지워버렸다. 전준우가 몸에 맞는 공으로 출루하였고 라이더 1호가 3루 배달까지 성공하는 모습에 리뷰 이벤트가 하고 싶었던 튼동은 내친 김에 1루에 라이더 2호까지 투입하였다. 나승엽이 배달 불가 지역에 주문하는 동안 라이더 1호가 홈 배달에 성공하면서 한 점 더 추가하는 롯데였다. 늘 말했듯이 두산에 육상부가 있다면 우리 롯데에는 배달부가 있다. 또 손성빈 타석에 대타 노진혁을 쓰던데 박승욱의 실책을 선녀처럼 보이게 하는 작전인 것이냐. 8회 말 또 상수가 올라와 오늘은 다행히 터지지 않고 연속 삼진으로 잘 막았는데 유격수 박승욱이 또 실책해버렸다. 후, 참아야지. 결국 김원중이 한 박자 빠르게 투입되었고 피안타 없이 깔끔하게 포 세이브에 성공하면서 3연승에 성공하는 롯데였다. 그리고 역대 8번째로 감독 통산 700승을 달성하는 자이언츠의 감독 튼동이었다. 그럼 오늘의 한마디. 진짜 올 시즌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속을 테니 제발 내일도 잘하자 세웅아.